아, 배고파, 배고파, 배 좀 조용. 다들 뭘 이렇게 먹는 거야?
또기님, 이제 들어오실 차례요.
네, 갑니다.
힘 빼세요.
네.
150이네요. 조금 높으세요. 자, 뿌기야, 잘할 수 있어. 긴장하지 말고. 뿌기 화이팅!
간호사님, 제 이름은 또기예요.
알아요. 제 이름이 뿌기예요. 따끔합니다. 이 글자 보이세요? 뼈가 건강하네요.
와우, 진짜 이 맛이야. 공복 검진, 이거 너무 힘들지만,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건강검진 받아야지. 나 너무 잘했어.
조금 힘들지만 오늘은 건강검진 데이. 물 한 모금도 꾹 참았죠. 이것도 다 나를 위한 일이죠. Hey 삐삐 혈압도 오케이, 쿵쿵 심장도 오케이. 조금 긴장돼도 괜찮아요. 검진 끝나면 커피 한 잔, 몸도 마음도 체크 체크. 오늘부터 더 튼튼해져요.